자, 건초 주문하시는 분들에게 서비스 드리기 위해서 헤드를 준비해 드리고 있어요. 근데 너가 다 먹으면 어떡해? 터치, 너 다 먹으면 어떡해, 너가? 응? 터치, 이거 친구들 줘야 되는데 너 다 먹으면 어떡해? 터치, 저쪽 가, 너가 이제 터치 가 있어, 절로. 터치, 터치 이리 오세요. 터치 이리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아, 저 똑똑하네. 터치 저리로 가. 터치, 저기 터치 밥 저기 있잖아. 터치 저리로 가. 하우스. 터치 하우스. 거기 있어. 자자자자자자자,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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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이거 먹고 있어, 먹고 있어, 먹고 있어. 놉, 놉, 그만. 터치 그만. 맛있어? 터치. 아빠 다 끝나고 줄게. 기다려, 아빠 다 끝나고 줄게. 알았지? 들어가. 저리로 가. 하우스. 있나? 있네. 터치, 그게 마지막이야.
없어, 이제. 없어, 이제. 그만 먹어. 친구들 줘야 돼. 그만 먹어, 이제. 가. 저리 가. 저리 가. 하우스 들어가자. 하우스. 하우스.